2022년 12월 1일 배 도라지즙 가공인데요.
건강원창업 컨설팅 TV 본점 익산 백재약초건강원 처음 오신 고객 있네요.
혹시 가져온 재료를 사용하지 않고 바꿔치기나 조금 벌고 가공하지 않을까 걱정하시어 유튜브 영상을 통하여 공개하는 영상이 입니다.
그럼 배도라지즙 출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건강원창업 컨설팅 TV 본점 익산 백재 약초건강원에서 2022년 12월 1일인가요?
네.
네, 12월 1일. 오늘 12월 1일인데요. 오늘이 의미 있는 날이에요. 온누리 상품권이 있는데요. 전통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인데요. 1인당 100만원을 구입할 수가 있어요. 100만원 준비하시고 신분증 준비하시고 가까운 신협, 새마을금고, 우체국 방문하시면은요, 온누리 상품권 100만원 구입할 수 있고요. 100만원 구입하실 때 현찰로 보너스로 즉석에서 10만원 현금을 줘요. 그래서 100만원 온누리 구입하시고 현금 포인트로 100만원 중에서 10만원 받으시고 재래시장 많이 이용하시라는 오늘 방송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주제는 보시는 바 고객이 배 20kg 가져오셨어요. 그리고 생강 저희 업체에서 넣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도라지인데 세척해서 편으로 잘라서 말려서 갖고 오셨어요. 이렇게 배, 생강, 도라지를 넣어서 가공하는 영상을 함께 할게요. 그러면 가공하는 영상을 보기 전에 저 백재 약초건강원 기계 종류 한번 쭉 소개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건강원 창업 컨설팅 TV 본점 익산 백재 약초건강원에 있는 최신 기계 쭉 설비 라인이 있는데요. 한번 쭉 이렇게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째, 첫 번째 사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두 번째, 안에. 세 번째, 뚜껑, 밖에, 멀리. 네 번째, 여기 있다가 지금 투입할 거예요. 여기 있다. 밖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지금 여기는요, 지금 우리 우설초, 약초즙, 녹각즙을 가공할 거예요. 지금 풀을 보시는 바와 이미 지금 4시간 가공 스타트 해놨습니다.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뚜껑 안에 건너뛰고요. 아홉 번째 뚜껑 안에 여기도 우설초 녹각즙 지금 강화하려고 불을 붙여서 가열할 중에 있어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10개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개 안에, 11개 안에, 12개 안에, 13개 안에, 15개 안에, 16개 안에, 19개 안에. 이건 두 솥짜리예요. 110m 밖에 안에. 다음 밖에 안에. 그 다음으로 이쪽에 110m 2개. 2개. 이 부직포가 여기 있으면 지저분해요. 이렇게 가스를 가지고 산지가 다 붙여서 하면 됩니다. 밖에 안에, 밖에 안에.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또 홍삼 하나, 둘. 그러면 이게 건강해서 소위 중탕기라고 그래요. 중탕기 110m 하나, 둘. 이쪽으로 와서 셋, 넷. 이게 8개 기능을 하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110m는 이 4개면 10개 기능을 해요. 10개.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개를 보유하고 있어요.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솥을 청결하게 식품 공장처럼 이렇게 사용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오늘 영상을 드리면서 잠시 후에 광고 보시고 쉬었다가 배 20kg 말려온 도라지 생강을 첨가해서 가공하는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광고 보고 만나겠습니다.
온누리 상품권 1인 100만원까지 구입 가능한데요.
준비물 본인 신분증 현금 100만원 준비하시고 전통시장에서 가까운 신협, 새마을금고, 우체국, 전북은행, 중소기업은행, 기타 은행을 방문하시어.
포인트 10만원 선물 받고 전통시장 방문 부탁합니다.
네, 광고 보고 다시 만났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배 세척하고 있어요. 흐르는 물에 수차례 세척을 하는 겁니다. 세척을 하고 그 다음에 보시는 건강원에서 필수기계 호박 과일 분쇄기에 분쇄를 해서요. 보시는 깨끗이 세척된 중탕기에 투입을 할 거예요. 근데 배하고 생강하고 도라지가 들어가는데 여러분과 저와 똑같은 생각이에요. 배보다는 생강, 도라지가 좀 단단하잖아요. 그래서 단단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제품 먼저 밑에 투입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생강, 도라지를 먼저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저희 업소에 처음 오신 고객인데요. 아무래도 건강원의 신뢰도가 조금 떨어지는 불안해 하셔요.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고객이 이렇게 시청하시고 좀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생강 도라지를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객이 가져오신 생강 그대로 투입합니다. 투입했고요. 이제 배 세척 됐는데요. 이제 파쇄하도록 하겠습니다. 탈탈, 탈탈, 탈탈.
자, 파쇄가 됐어요. 조금 안 나온 것은 이렇게 등 긁기를 사용해서 대나무를 해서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조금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바가지 정도 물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물을 반바가지 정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바가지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투입했어요. 자, 건강원 창업 컨설팅 TV 본점 익산 백제 약초 건강원에서는 배 도라지즙 50봉씩 편하게 구입하시라고 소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배 도라지즙 50봉에 4만원 되겠습니다. 4만원. 익산 인근에 계신 분들은 남정동 33에 30 부광족발 옆 백제 약초건강 방문해서 도라지즙 배즙 챙겨 드시고 건강 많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뚜껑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강원 창업 컨설팅 TV 신부장님, 뚜껑을 어떻게 잠급니까?
지그시 잠깁니다.
예, 지그시 잠궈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그시 잠궜어요. 다음에 뭘 확인합니까?
가스 볼밸브를 확인합니다.
네, 볼밸브를 닫았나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전원을 껐다가 다시 한번 확인합시다. 4시간을 보시는 바와 시작을 눌러서 띵! 그리고 이렇게 불이 붙었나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배 도라지 생강즙인데 소화를 몇 번 주나요?
한 번 줍니다.
그렇죠. 한 번 주고 난 다음에 소화가 되면 전원을 볼밸브를 열어서 에어를 싹 빼고, 그 다음에 에어가 다 빠진 다음에 다시 몇 시간을 세팅하나요?
끄고 지그시 열어서 뺍니다. 1시간 반.
그렇죠. 90분을 세팅해서 점안을 다시 하고 작은 불을 하나 줄여서 95도로 가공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보시는 이렇게 착즙하고 살균기에서 살균하고 포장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야는 몇 그램 정도 담을 건가요?
120에서 125g.
그렇죠. 120에서 125g. 120g. 그래서 지금 이게 우리가 30분 가공할 때 180분 나오잖아요. 20분 가공했는데 몇 분 정도 예산하면 좋을까요?
170개, 180개.
30kg 때 180개는 20kg인 게
아, 한
3분의 1로 줄었잖아. 3분의 1.
100, 140개. 아,
예, 한 120개에서 도라지 있으니까 130개 정도 예측하면 될 것 같아요. 예? 130개? 130개. 이상으로 건강원 창업 컨설팅 TV 본점 익산 백제 약초 건강원에서 배 도라지즙 20kg 가공하는 영상 120g 정도 담고 총 130개 정도 나올 걸 예상하고, 가공료는 얼마인가요?
4만 원이요.
예, 가공료는 4만원 되겠습니다. 자, 익산 인근에 계신 분들은 배 도라지즙 가공하실 분 많은 방문 부탁드려서 오늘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면서 건강원 창업 컨설팅 TV 본점 익산 백재약초건강원 방문하실 때 꼭 온누리 상품권 익산 바이로움 챙겨오시길 바랍니다.
굿바이. 건강원 창업 컨설팅 TV 백재약초건강원.